꼬꼬야 여기 봐. 꼬꼬가 알을 또 잘 낳았어요. 이거 보세요. 아주 크죠? 지금 꼬꼬 모기장을 해준 건 참새들이 날라와서 자꾸 꼬꼬 모이를 그 뺏어 먹어요. 그래서 모기장을 해준 거예요. 지금 사흘 연속 삼 년 된 꼬꼬가 알을 잘 낳았답니다. 안녕하세요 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꼬꼬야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지금 그 찬물도 제가 주고 있거든요. 근데 꼬꼬는 그 사료를 먹긴 해요. 사료를 먹는데 저는 수탉인 줄 알았어요, 맨 처음에. 근데 수탉이 아니라 얘가 암탉이었더라고요. 지금 세 살 꼬꼬입니다. 알을 아주 잘 낳아요. 잘 먹죠? 알도 아주 잘 낳습니다. 색도 엄청 예뻐요. 색도 엄청, 밑에 비닐 깔아서 비닐만 버려주거든요. 세 살 꼬꼬예요. 아이고 잘 먹네요. <laughs> 부리, 뭐, 부리도 부드럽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람하고 커서 그런지 별로 그다지 사람을 무서워하진 않아요. 근데 아무튼 물은 이제 찬물을 주는 편이고, 또랑또랑하죠. 뭐 약이나 주사나 그런 건 맞히지 않았어요. 제가 뭐 맞추는 것도 잘 모르겠고 해서. 근데 아무튼 찬물을 주고, 두릅 삶으면 여름에 두릅물도 주고, 오가피물도 주고, 오가피 삶으면요. 그런 거 이제 찬물. 오가피나 두릅은 벌레를 없애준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물도 주고 있죠. 꼬꼬가 낳은 알을 다시 한번 보실래요? 요 안에 낳아놓으면 제가 <laughs> 꺼내는 경우도 있고요. 간혹 이제 굴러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따뜻해요. 따뜻하답니다. 꼬꼬가 낳은 알이에요. 예, 아이고 쪼지 마. 근데 가끔, 가끔 하나를 깨는 경우도 있는데 밟아서 나 그런 경우 깨는 경우인데 잘 깨지 않아요. 얘가 깨는 경우는 좀 드물더라고요. 거의 안 깨고 세 살 동안 열심히 열심히 알을 낳아줬어요. 고마운 꼬꼬죠. 근데 한 열 살 넘어까지 산다고 하긴 하는데 털갈이도 이제 곧 할 거예요. 곧 하고. 그리고 <laughs> 그 수탉도 예뻤는데 제가 수탉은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아이고 예쁘네 꼬꼬. 그 아무튼 그 꼬꼬가 지금 세 살 됐는데도 올해 겨울이 지나면 세 살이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. 근데도 두 번 겨울을 낳았거든요. 근데도 불구하고 알을 사흘 연속 낳고 또 하나를 안 낳고 이런 식인데 지금 칠십 그램짜리도 낳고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엄청 튼튼한 거죠. 발이 겨울에는 추울 수 있어서 횃대를 더 뒤에 해줬어요. 요 뒤에 보시면 횃대를 해줬죠. 나무 횃대. 그 위에 올라가 있고요. 밑에는 이제 비닐을 깔아서 일주나 한 열흘에 한 번씩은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 바꿔주셔야 돼요. 어, 그러니까 이 장을 드러내시고 그 다음에 밑에 비닐을 그 버리시면 돼요. 근데 아무튼 엄청 건강해요. 주사도 안 맞췄고 약도 안 먹였어요. 단지 먹인 거는 찬물 같은 경우, 홍, 제가 홍차나 그 허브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허브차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허브차, 허브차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, 어, 홍차물 같은 경우를 먹, 먹이죠, 주로. 그 다음에 여름에는 야채 삶고 남은 물, 두릅이나 오가피가 마당에 있잖아요. 그 오가피 삶고 남은 물 같은 경우를 먹이고 있어요. 토실토실 튼튼하죠. 세 살 꼬꼬야. 알 세 살까지 이렇게 육 개월 부화기에서 부화돼서 육 개월 후부터 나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열심히 낳을 수가 없어요. 끝이 꼬꼬야. <laughs> 아, 수탉처럼 생겼죠? 근데 벼슬은 야들야들하고 되게 예쁘답니다. 벼슬은 예뻐요. 사람을 그다지 무서워하지 않고요. 그리고 잘 논답니다. 음, 마당이 좀 더 넓고 그러면 벌레가 좀 없고 그러면은 이제 풀어놓고 키워도 좋은데, 여기는 벌레들이, 마당 벌레들이 상당히 무서워요. 닭은 털 관리를 자기가 못한다고 해요. 그래서 진드기나 그런 게 몸에 붙을 수도 있고 해서, 어, 흙목욕을 할 그런 좋은 땅이 있으면 이제 풀어놓을 텐데 아직은 아닌 듯 해서, 여기는 인조흙이더라고요. 여기 와보니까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비 맞을까봐 이제 우산도 씌워주고 하는데, 그 나중에 혹시 땅이 좋은 땅이 있으면 그때 이제 풀어놓고 키워줘 볼까요? 생각 중이에요. 네. <laughs> 아무튼 예쁘게 생겼죠? 꼬꼬랍니다. 감사합니다.